One day, one lesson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행이다, 이적의 다행이다를 17마디부터 24마디까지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악보를 보시면 17마디부터 24마디까지는 총 8마디인데요. 같은 4마디가 반복이 되어져서 8마디를 한꺼번에 지금 다루게 되었고요. 자, 분수 코드를 보시면 F# on A# 그리고 E on G# 코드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 밑에 보시면 또 G# on C 코드가 나오는데요. 자, 함께 보시겠습니다. F#은 A#. F# 코드의 3음이 베이스로 내려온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E 코드의 G#. 자, 이 코드도 마찬가지로 3음이 베이스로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자유롭게 자리 바꿈을 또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G# 코드, 메이저 코드인데 3음이 C죠. 자, 그 3음이 베이스로 내려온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이 코드들을 함께 연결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적의 다행이다 17마디부터 24마디까지 분수 코드 넣어서 반주해보았습니다.